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어, 저희 화단에 어, 작년에 큰 꽁의 비름? 네, 사다가 <laughs> 심었는데 작년에는 어, 꽃송이가 몇 송이 안 됐는데 올해는 정말 많이 피었어요. 엄청 이쁘죠? <laughs> 가까이, 네, 지금은 이 정도 이쁜데요. 더 활짝 피고 물이 들면은 정말 이쁩니다. 큰 꽁의 비름은 어, 잎장이 좀 두껍고 좀 커요. 그 대신 이게 꽃 피고 나면 죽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내년에 새로 나와요. 또 더 많이. 작년에 조그만 포트를 제가 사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답니다. 어, 얘는 왜 이런지 몰라도 말라 비틀어지네요. 이렇게 해놓고 저희 화단에 좀 풀이, 조그만 풀들이 많아요. 요, 요쪽에도 또 있어요. 보세요. 한 나무가 오, 이렇게 커요. 이렇게 한 나무가 큰 꽁의 비름, 어, 요, 요렇게 엄청, 네, 엄청나게 크게, 네, 이렇게 핍니다. 큰 꽁의 비름. 네. 음, 꽁의 비름은, 어, 작은 것도 있고 세잎 꽁의 비름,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집은 이거는 제가 작년에, 어, 좀 멀리 가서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요. 멀리 가서 좀 구해서 가지고 왔답니다. 그래가지고 내년 봄에는, 어, 이렇게 잘라서 늘리면은 꽃이 안 피기 때문에 잘라서 늘리기는 못 하겠더라고요. 왜냐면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. 많이 지금 <laughs> 여기 밑에도 지금 피기 시작하죠? 어, 엄청 멋있어요. 꽃이. 네. 큰 꽁의 비름은, 어, <laughs> 전원주택 있으신 분들은, 어, 이렇게 하나 한 나무씩 심어도 아마 볼만합니다. 저도 날마다 보면서 이게 얼굴 하나예요. 이거 보이시죠? 얼굴 하나 이렇게 큰 게 <laughs> 엄청나게. 오, 이 얼굴 하나가, 예, 보이시죠? 이렇게 얼굴 하나가 이렇게 커요. 이 가지 하나에서 올라온 꽃대, 네, 이렇게 큽니다. 얘도, 네, 가지 하나에서 올라온 꽃이 이렇게 커요. 풍성해. 제 손 보이시죠? 네, 손보다 훨 많이 큽니다. 얘가 이 정도로, 이 정도로. 네, 완전히. 이제 여기 밑에 애들은 새로 올라와요. 이렇게 꽃이, 어, 너무너무 예쁘죠? 네, 이렇게 꽃 정말 예쁩니다. 오.
그 다음에 어, 얘는 어, 미니 불로초예요. 미니 불로초. 근데 꽃이 올해 심었는데 이놈밖에 안 피었네. 미니 불로초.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가신 분들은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. 이런 내가 세 포트인가 두 포트 이렇게 심어놨나 여기다가 네 심어놨는데 꽃이 이거 하나만 이렇게 쭉 이렇게 딱 피어가지고 내려와야 멋지는데요. <laughs> 네, 저희 화단 보셨죠? 큰 꽁의 비름 볼 때마다 <laughs> 네 힐링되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이뻐서 네 이렇게 <laughs> 또 한번 <laughs> 어휴, 너무 멋있습니다. 꽃. 어, 이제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. 근데 지금 활짝 핀 거는 아니고요. 좀 더 이제 물이 빨갛게 더 물들어요. 그러면 정말 이뻐요. 내가 작년에 꽃 필 때 그 모습에 반해서 제가 몇 포트, 다섯 포트 사와서 네, 심었어요. 너무 이쁘죠? 네, 큰꽁의 비름. 이제 아직 <laughs> 이런 애들은 이제 파래가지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, 다음에 제가 <laughs> 이렇게 얘는 많이 피웠어요. 이렇게 이쁘죠? 안에 있는 애가, 아래에 있는 애가 활짝 피었네요. 이렇게. 네. 구경 잘 하셨죠? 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쿡쿡쿡. 감사합니다.